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외여행을 준비하는 미성년자들을 위한 필수 서류와 아포스티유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해외여행에 필요한 두 가지 주요 서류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족관계증명서는 미성년자와 보호자의 관계를 증명하는 서류로 미성년자의 해외여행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한국은 아이와 어머니의 성이 다르기 때문에 부모 중 한 명과 동반하는 경우에도 요구받을 수 있습니다. 부모여행동의서는 만 십팔 세 미만의 미성년자의 해외 출국 시 필요한 서류입니다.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하는 아동범죄가 증가함에 따라 출입국 과정에 지참할 것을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부모 모두와 동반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부모 중 한 명 혹은 제삼자와 출국하거나 혼자 해외를 방문할 경우 필요합니다. 최근에는 부모님 없이 친구들과 혹은 혼자 떠나는 미성년자 해외여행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성인 기준인 만 십오 세를 넘지 못하는 경우 부모여행 동의서를 불시에 요구받을 수 있으며 이를 제출하지 못하면 출입국이 거부될 수 있습니다. 이제 서류가 국제적으로 인정받기 위해 필요한 아포스티유와 번역 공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포스티유는 서류의 진위를 증명하는 국제적인 인증 절차이며 한국에서 작성된 서류가 일본에서도 동일한 효력을 발휘할 수 있게 합니다. 번역 공증은 서류 제출처의 언어로 번역한 후에 전문 공증인이 번역본과 원본이 동일하다는 것을 공증하는 절차입니다. 여행 준비에 서류 준비까지. 너무 번거롭지만 준비하지 않으면 불안하시죠? 미성년자 해외여행에 필요한 서류를 빠르고 간편하게 준비하고 싶다면 한국통합민원센터를 이용해보세요. 발급부터 번역 공증과 아포스티유까지 필요한 모든 절차가 완료된 서류를 택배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